이 석화 이거 죽은 거 보세요. 엄청 큰 것도 있어요. 죽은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산 것도 있나요? 이야, 내가 석화 따면서 이렇게 감탄사 내보내기는, 어휴, 이거 최고입니다. 제가 석화 따본 중에. 이야, 제 손바닥 보세요. 제 손바닥보다 더 커요. 이야, 어휴, 나 이런 석화, 이야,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야, 대단하죠? 엄청납니다. 제 손바닥에 올려볼까요? 손바닥이 다 가리죠? 손바닥이 다 가립니다. 제가 거의 1m 80 거의 가까이 되거든요. 이거 제 손바닥도 큰 거거든요. 근데 제 손바닥을 다 가려요. 엄청나죠? 이건 큰 돌덩어리 하나예요. 이야, 감사합니다. 어휴, 어휴, <laughs> 하나가 죽은 거 있어서 좀 실망하려고 했는데 그거 있는 거예요. 야, 이런 데도 석화가 있구나. 야, 구멍이 돼서 바깥에 빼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이렇게 빼냈습니다. 이 구멍 속에 있는 거는 찾기가 굉장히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에요. 이런 데가 박하지가 있다 그랬죠? 아, 근데 큰가? 걔도 크네요. 이런 데가 박하지. 돌을 파놨어요, 돌 밑에. 근데 그 밑에 구멍이 있어요. 구멍이 있는데 그 속에 들어가 있어요. 이 구멍 속에 있으면 빼내기가 잡았습니다. 이제 박하지도 다 굵직굵직합니다. 여기 이제 돌이 좀 적거든요. 여기 또 어떨는지. 확실히 작죠. 네, 돌 속에 조그만 돌에 있는 거예요.
아이고, 잡았습니다. 아, 이건 들었습니다. 이야, <laughs> 이 맛이죠, 이 맛. 아, 없을 것 같은데 또 하나 큰 놈 땄습니다. 여기도 거의 제 손바닥만 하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야, 오늘도 재밌게 해루질하고 있습니다. 이거 보고 엄청나죠? 아까 거보다 더 커요. 근데 덩치는 뭐냐면 죽었다는 거예요. <laughs> 이야, 큰 석화가 죽었네요. 그거가 이건가요? 이야, 그러네요. 이야, 이거 보세요. 예, 짝이 나왔네요. <laughs> 이 짝이네요. 이 두께 대단하죠? 이 짝인가요? 하여튼 이렇게 커요. 제가 아까 잡은 것보다는 더 크네요. 일단 물이 흐려서 안 배니까 제가 얕은 데로 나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이렇게 팠는데 돌을 한번 들춰보겠습니다. 아, 여기도 큰 놈이네요. 여긴 다 커요. 이젠 박하지가 작은 건 물론 작은 것도 있는데 돌 밑에 큰 돌에는 웬만큼 큰 돌에는 다 크네요. 박하지가. 이쪽으로 도망을 와 있네요. 네, 잡았습니다. 이게 가을 같으면은요, 이게 낙지예요. 근데 지금은 망둥이입니다. 망둥이. 이 망둥이는 가을에 잡으려고요. 지금 여기서 박하지가 많이. 어우, 어디까지 들어갔지? 이거. 어휴. 이 빨간 거는 큰 거죠. 주로 큰 놈이 색깔이 이렇습니다. 얘도 거의 꽃게만 하네요.
여기도 박하지죠? 손을 넣어보겠습니다. 어휴, 이거 꽤 깊은데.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어. 잡았습니다. 깊이 들어가 있네요. 이건 얼마나 할까? 작은 돌인데요, 여기. 여기도 크네요, 근데. 이야, 이거 소라입니다, 소라. 소라는 진짜, 야, 이후에는 또 석화가 하나 매달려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크진 않죠. 소라는 큽니다. 근데 이 밑에 또 게가 있을 겁니다. 아, 그렇지. 게가 있습니다. 게 있죠? 여기도 게가 있으려는데 큰지는 모르겠습니다. 손을 넣어. 아, 그래도 크네요. 막 물죠? 손 보는 거 보세요. 여기도 이거 많이 파놨죠? 이런데 이제 박하지가 파고 들어간 거예요. 제가 손을 넣어보겠습니다. 들어갔지? 금방 나왔네. 들어갔지? 못 찾겠는데. <coughs> 여기 있네요. 지금 찾는데 이쪽으로 도망갔어요. 아유, 물이 맑으니까 찾았죠? 아, 없습니다. 여기도 이제 파놨는데요. 손 넣어보겠습니다. 아, 나왔네. 아, 잡았죠? 여기도 이제 파긴 팠는데, 어우, 이 구멍은 있죠? 막 물어요, 지금. 어휴, 장갑을 껴도 아프네. 다 이렇게 들어가 있죠, 속에. 어디로 갔지? 금방 나갔네. 이건 작죠. 놔줘야죠. 여기는 구멍 갯벌인데 이거 깊이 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렇게 잡았습니다.
크죠? 여기도 박하지가 하나 있네요. <laughs> 잡았습니다. 자, 한번 손 넣어볼까요? 어휴, 꽤 크죠? 엄청 깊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무는데, 이야, 이거 낙지 잡는 것만큼이나 힘드네요. 잡았습니다. 구멍 속에 있는 거는 진짜 깊이 들어가서 얘가 안 나오려고 그러면 무척 빼기 눈도 떨어졌네요. 아, 잡았습니다. 돌 밑에서 여기 소라 갱 알이죠? 여기 갱도 있네요. 그 밑에가 있었어요. 여기다 한번 던져볼게요. 구멍도 파가지고 있어가지고, 어휴, 구멍이 이렇게 파고 있으니, 이야, 구멍 속에 있어요. 깊이 파고 들어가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아, 여기도 있긴 있는데, 자, 큼직큼직해요, 다. 박하지가. 그놈도 아주 <laughs> 잡았습니다. 한참 기다렸더니 샘으로 나오네요. 구멍 속에 나왔다 들어갔다 하네요.
어휴, 봤죠? 이 구멍망둥이. <laughs> 구멍망둥이네요. 낙지 구멍하고 거의 똑같이 화났어요. 근데 구멍망둥이가 돼서 그런지 커요. 그렇죠? 야, 이게 그리고 살도 적고요. 아, 이건 잡아도 되죠. 이 정도면 뭐 이제 낚시에서 이런 거 하나 우승 못하겠네요. 야, 아, 이건 소라인데 좀 작아요. 놔둬야지. 아, 크나? 크네요. 자, 나갑니다.